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로보스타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스타는 오래전부터 엘지에서 투자를 진행하는 기업으로 현재 엘지그룹 계열사죠. 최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기준에 엘지전자가 보유하고 있는 로보스타 지분은 삼십삼 퍼센트가 넘어요. 그 구 엘지 산전 로봇 사업부에서 분리된 후 이 설립된 로보스타는 산업용 로봇 사업을 좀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십일 년에 상장된 이후 자동차와 디스플레이, 이 반도체 등 다양한 이 산업 현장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영향력을 키워오다가요. 엘지전자가 이 구광모 회장 취임 직후인 팔 년 이 로보스타의 주식 삼백이십오만 육천오백 주를 팔백팔십일억 원에 사들였어요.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엘지전자는 로보스타를 투자하면서 국내 시장에서 대표적인 대기업 자본이 들어간 몇 안 되는 로봇 기업이에요. 그만큼 이 기술력은 현재 검증이 됐다는 거죠. 로보스타는 이십삼 년 일월까지만 해도 저점에서 횡보가 좀 길었습니다. 시장에서 관심을 전혀 받지 못했는데 이후 일월 십팔일에 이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주가는 이후부터 꾸준히 이렇게 우상향을 이어갔어요. 삼월 이십팔일 날 최고가인 사만 구천육백 원을 찍은 뒤에 전체적인 로봇 관련주들의 약세로 인해 로보스타 역시 좀 하락을 피하지 못하며 계단식 하락이 좀 나왔는데요. 이후 현재 이 매물대 구간인 이 삼만 이천 원 부근에서 횡보가 나오면서 지지를 형성하는 듯 했지만 유월 이십일일 좀 하락세가 이어지며 주가는 이 이백사십일 선까지 빠르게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다행히 이백사십일 선 지지를 받고 좀 반등을 보이다가 사만 원 돌파를 한번 시도했는데 이때 윗꼬리를 달고 좀 크게 달았죠. 그만큼 이 고점에서 매물 소화가 나오면서 주가는 상승을 보이지 못하고 예전 이 고점 매물이 많았던 만큼 주가는 이렇게 음봉을 좀 보였어요. 이후 지속 하락을 보이다가 이만 이천구백 원까지 좀 하락한 뒤에 현재 다시 이렇게 소폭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로봇 관련 아이피오 대어인 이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을 했었죠. 하지만 상장 당일에 굉장히 큰 하락을 보인 뒤 좀 지속적인 조정이 나오면서 최저점인 삼만 이천백오십 원까지 좀 하락을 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로봇 관련주들의 조정이 좀 이렇게 크게 나왔었죠. 하지만 최근 들어 다시 반등을 보이며 두산 로보틱스는 현재 최고가를 갈아치우며 이 구만 원 돌파 이후 조금, 이 조금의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보스타 역시 이 저점인 이만 이천구백 원을 찍은 뒤 우상향의 흐름을 좀 보이고 있죠. 다른 로봇 관련주에 대비 좀 크게 오르지 못하고 있는데 그만큼 주가는 이렇게 저점 구간이라는 거죠. 이번에 국내 시장이 이 공매도 거래도 좀 금지를 했습니다. 내년 유월 이십팔일까지 신규 공매도를 금지했는데 예전에 코로나 때 큰 하락을 보였을 당시에도 이 공매도를 전면 금지했죠. 이후 양 시장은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이 대시세장이 나왔습니다. 이번 역시 충분히 그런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로보스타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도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로보스타는 산업용 로봇 제조사로 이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생산 공정에서 활용되는 자동화 설비를 좀 주력으로, 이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엘지전자가 스마트 자율공장 구축을 위해서 이 삼십 퍼센트를 획득해서 최대 주주로 남아있으며 현재는 삼십삼 점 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매출을 보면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에이에스 부분이 삼 퍼센트, 로봇 사업 쪽이 육십칠 퍼센트로 비중을 차지합니다. 로봇 산업이 미래의 중요한 성장 동력으로 인식이 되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로봇 부분에서는 다양한 산업에서 자동화와 고도화를 위해 사용되는 로봇을 만들어서 제공을 합니다. 제조 과정에서 사용되는 이 단순한 로봇부터 다관절 로봇까지 다양한 종류가 있고, 이 공장 내 물류 이송을 자동화하기 위해 무인 운반 로봇까지 제공하고 있어요. 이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 부분은 반도체 제조 공정의 핵심인 이 웨이퍼 반송용 로봇과 에프피디 제조 공정에서 사용되는 글라스 반송용 로봇을 공급하고, 더불어 이 반도체 아이티 기기, 전자제품 등 소형 부품의 핸들링 정렬 검사 등 다양한 작업에 활용되는 제조 공장 장비도 제공을 해요. 이번에 로보스타가 이 삼 년 만에, 이 삼 년 만에 흑자 전환에 좀 성공을 했는데요. 사월 오일 로보스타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로보스타는 매출액 천사백이십오억 원, 영업이익은 이억 이천사백삼만 원을 거뒀고, 매출액의 경우 전년 대비 칠 점 구이 퍼센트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했다고 했습니다. 로보스타는 이천십팔 년 칠월 엘지전자가 이제 인수를 하며 자회사로 편입이 됐는데, 이 십팔 년 매출액 천구백삼십이억 원, 영업이익은 이십이억 원을 좀 거뒀었는데 십구 년부터 적자의 늪에 빠졌었어요. 십구 년 이 육십구억 원이던 적자는 이천이십 년에 이 백십삼억 원으로 좀 늘어났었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따른 이 전방산업 경기 침체로 국내 설비 투자가 감속했기 때문으로 제조 현장에서 자동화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폭넓게 활용되는 이 제조용 로봇의 매출 비중이 높은 만큼 코로나십구로 기업들의 투자가 감소하면서 매출에 이 타격을 굉장히 받았었어요. 다행히 지난해의 경우 전반적인 경쟁력 강화와 더불어서 외부 협력 강화와 연구개발 로드맵 수립 등 세계적인 미래 준비를 진행하면서 실적 개선 효과를 좀 거뒀습니다. 로보스타의 흑자 전환은 완전 잠식 상태였던 이 자회사 로보메디의 청산 영향도 좀 있는데요. 로보스타의 백 퍼센트 자회사인 로보메디는 적자 누적으로 이천이십 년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빠졌었어요. 이번 로보메디 청산과 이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구축으로 이 올해부터는 로보스타의 경영 효율성도 한층 높아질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로보스타는 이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이 국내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갖췄고, 이 디스플레이 반도체, 자동차 등 주요 공정에서 사용되는 이 반송 로봇, 이 스카라 로봇, 수직 다관절 로봇 등을 생산해 판매 중이죠. 이 업계 관계자는 로보스타가 이 사업 효율화와 운영을 맞추고 있고, 사업 효율화에 운영을 맞추고 있고, 삼성, 케이티 등 국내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이 본격적으로 로봇 사업에 뛰어들면서 관련 생태계가 커지고 있는 만큼 꾸준한 성장이 기대된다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그만큼 로보스타의 성장성은 현재 의심할 여지가 없다는 겁니다. 현재 이 엘지전자가 클로이의 해외 진출을 좀 본격화하고 있어요. 사월에 국내에 출시한 이 삼 세대 클로이 서브봇의 출시 국가를 일본이랑 미국까지 좀 늘렸는데요. 삼 세대 서브봇은 라이다 센서와 쓰리디 카메라가 공간을 인식하고 자동문까지 스스로 통과하는 등 주행 영역이 대폭 확대가 됐습니다. 동남아시아 시장 진출을 위한 보드버 또한 현재 좀 확보가 됐는데 스마트코어의 정보기술 솔루션과 연계해서 골프장이랑 리조트 등 공간에 로봇을 또 공급할 예정이에요. 이처럼 현재 엘지전자는 해외 사업, 해외 사업을 확장함으로써 로봇 사업에 좀 선두에 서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수급을 한번 보면요. 기관과 금투 쪽에서 이 지속적인 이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외국인은 일 점 육팔 퍼센트의 비중을 보유하며 현재는 비중을 크게 확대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점 구간인 만큼 이 기관들의 매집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이 주봉을 한번 보면 로보스타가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예전 이 십팔 년도 고점인 사만 오천 원 구간을 이렇게 돌파를 했어요. 하지만 상승 이후 당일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하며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한 모습이었죠. 사만 오천 원의 저항이 좀 강하게 잡혀있다 보니까 이번 상승 때는 이 고점의 매물을 좀 소화하는 흐름을 보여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매물대를 보면 이 현 구간에 매물이 좀 단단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만큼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은 적은 상황이죠. 현재 미국 금리 인상 종료 기대감이랑 이 국채금리 하락이 이어지고 있고요. 국내 시장은 이 공매도, 이 공매도 금지까지 나온 만큼 현 시장은 이 악재보다는 호재가 훨씬 많은 시장이에요. 또한 연말에 이 산타랠리까지 기대가 되고 있죠. 오비브이 지표를 봐도 주가는 하락을 보이지만 이 지표는 오히려 더 고점을 단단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매집 또한 이 기관과 세력들의 매집이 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거래량이 적은 상황에서 조정이 나왔지만 매도세가 크지 않은 만큼 강한 상승 또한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이 로보스타는 엘지전자의 자회사인 만큼 이 모멘텀, 모멘텀은 정말 아주 큰 기업이에요. 현재 엘지전자는 이 올 상반기에 국내 각종 악재에도 경쟁사인 미국의 월풀을 제치고요. 글로벌 생, 생활가전 일 위를 지키고 있어요. 또한 인공지능 제어 기술의 성장에 힘입은 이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슈퍼추론 일 위가 엘지전자입니다. 세계 로봇 청소기 시장은요, 이십이 년 약 칠조 육천억 원에서 연평균 이십삼 퍼센트, 삼 점 사 퍼센트 이상 증가해서 이천삼십 년에는 사십조 원, 사십조 원 규모에 이를 것으로 좀 예상되고 있어요. 이 로봇 청소기 시장을 차지하기 위한 이 기술 개발에 엘지전자가 좀 선두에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이 로보스타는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죠. 현재 로보스타의 시가총액이 한 이천오백억 정도 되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총이 삼조가 넘어요. 그만큼 현재 로보스타는 현저히 저평가가 돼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최고점을 찍은 이후 다른 로봇 관련주들과는 다르게 주가는 이 전고점을 넘지 못하고 하락세가 나오다 보니 보유자분들은 현재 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뭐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어디서 추가 매수를 잡아야 되는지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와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라고 이 로보스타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좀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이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로보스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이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제가 이 국내 시장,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놨습니다. 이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제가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이랑 이 보유자분들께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로보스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